엔진오일도 좋아졌고 엔진도 정밀성이라든가 내구성이 좋아졌기 때문에 워밍하지 않아도 됩니다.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. 광유를 쓰든 합성 오일을 쓰든 어떤 오일을 등급을 첨가제를 넣든 사실 아침 시동 시에 이 관리를 잘못해줄 때 엔진의 수명이 거의 삼십 퍼센트가 없어진다고 보면 돼요. 요즘은 엔진오일도 좋아졌고 또 엔진도 정밀성이라든가 내구성이 좋아졌기 때문에 워밍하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하는데, 그 말은요, 사실을 정확히 얘기하면 틀린 말입니다. 기계적으로 장치 중에서 윤활 장치에 고체 마찰이라는 게 있어요. 고체 마찰은 뭐냐면 쇠와 쇠끼리 닿아서 서로가 비비면 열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마모되는 거죠. 그래서 고체 마찰 되면 안 되잖아요. 자, 두 번째가 무슨 소리냐면 사실 경계 마찰이에요. 쇠와 쇠끼리 닿는데 중간에 약간의 유막이 형성이 돼서 작게 마찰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경계 마찰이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다 물을 듬뿍 묻혔어요. 아니면 비누를 칠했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아무리 불려도 우리가 열 나나요? 손바닥에 안 나죠. 쇠와 쇠가 닿지 않도록. 그래서 마모가 적게 하는 걸 우리는 윤활 마찰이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차를 세워놨을 때 오일이 다 빠졌기 때문에 고체 마찰에서 경계 마찰에 있는 거예요. 이것이 사실 윤활 마찰까지, 윤활, 오일이 다 순환될 때까지, 푹 적실 때까지 기다려주는 시간을 만약에 안 두면 결국 경계 마찰과 고체 마찰을 넘나들면서 조금씩 가랑비에 옷 젖듯 차가 고장이 나는 거예요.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수입차였는데 아침에 워밍 안 했어요. 이렇게 마모가 됐어요, 전체적으로. 그래서 결국은 이게 유격이 커져서 엔진이 부저가 생겨서 결국은 이 캠샤프트도 갈았거든요. 그럼 여기만 망가졌나요? 여기에 연결된 부분들이 위에부터 다 망가진 거죠. 또 냉각의 불량이라든가 열이 많이 받을 때 어떤 현상이냐면 이렇게 소결돼요. 보세요. 이렇게 닿아서 망가지는 겁니다. 여기만 요 정도 망가졌다면 여기만 망가졌나요? 라이너 쪽도 망가진 거죠. 여기에 오일이 듬뿍 묻어야 되는데 이 시간을 만약에 안 두게 되면 어떻게 되죠? 여기 양쪽에 쭉 전체적으로 이렇게 마모됐죠? 이렇게 전체적으로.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요? 엔진 출력이 부족하다, 마력이 안 나온다, 연비가 안 좋다, 출력이 떨어지면 우린 보링해라, 정비공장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이게 다 워밍업을 안 해서 그래요. 뭐 워밍업 안 해도 됩니다. 특히 메이커에서 이런 주장을 하는데 이거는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. 끝까지 그 성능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소비자의 품질관리 아닙니까? 그래서 봄, 여름, 가을에 일 분, 겨울에는 삼 분, 터보 자동차는 삼 분 정도에서 오 분 정도 하는 게 좋겠다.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.